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비료를 팔면서 제일 힘든 시점이 언젠지 아세요? 작물이 시들 때입니다. 시든다. 시든다라는 것은 끊긴다는 거예요. 시든다는 것은 멈춘다는 뜻이에요. 왜 시드냐? 이유는 온도, 수분, 이게 절대적이고, 자, 그 다음 pH, EC. pH는 뭐 물을 주면 그나마 괜찮은데 EC가 문제예요. EC로 인해서 시드는 건 이게 너무 힘들어요. EC로 인해서 시들면 EC로 시든다는 건 다른 말로 퇴비랑 내가 준 모든 거의 찌꺼기인데, 그 찌꺼기가 이 전밭에 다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걸로 인해서 시드는 건 개인적으로 힘듭니다. 자, 많은 업자들이 EC를 낮게 하는 뭐 비료 이런 거를 같이 팔긴 파는데, 알잖아요. 그게 그렇게 절대적인 게 아닌 게. 왜? 여기 퇴비를 많이 넣었다고 생각해봐요. 그 퇴비가 물이 들어가면은 즙이 나올 거고, 그로 인해서 자꾸 EC가 높아집니다. 그런 마음이 참 힘들어요. 자, 그리고 EC가 무너지니까, 자, 잎이, 자, 이런 식으로 붙어버리겠죠. 자, 제가 잎이 붙는다는 거에 대해서 춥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엄밀히 따지면 일교차예요. 일교차 너무 커버리면, 자, 뿌리 활력이 떨어지고, 뿌리 활력이 떨어지니까 더 추위를 많이 타는 거예요. 잎이 붙어버리면 추위도 많이 타고, 추위를 많이 타면 잎색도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잎 끝이 말리는 거, 이것도 같은 이치예요. 수분이 빠지니까 잎 끝이 말리는 거예요. 그러면 환기랑 물질을 좀 더 다르게 해야 되고, 제일 무서운 게 시들면 참외가 안 달려요. 그게 제가 비료를 팔면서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이 부분을 개선을 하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하지만 이거는 물을 맞춰내야 되는데 솔직히 쉽진 않아요. 자, 퇴비가 아니고 기비를 많이 넣었다 이런 거면 아쌀 더 쉬울 수 있어요. 왜? 녹으면 그만이니까. 근데 퇴비는 달라요. 전체 다 깔렸으니까 그게 그렇게 쉽게 녹진 않아요. 자, 야, 자, 이거에 대해서 해답이 없으니까 제가 더 가슴이 아프네요. 자, 이 잎을 보면 뭔 생각 들어요? 종이장 같다? 이런 느낌도 들 거예요. 수분이 제대로 흡수가 안 되니까. 자, 어떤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건, 퇴비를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퇴비가 너무 많으면 짜봐요. pH랑 다른 개념이에요. 퇴비가 많으면 뺄 수가 없어요. 자, 퇴비로 인해서 EC가 높아서 시드는 거, 그리고 잎이 붙는 거, 이 끝이 말리는 거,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열매가 안 달리는 거, 열매가 삭는 거, 꽃이 안 피는 거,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참 답을 준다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토양 만들 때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되고, 온도, 수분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좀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어려운 얘기예요. 제가 업자니까 말로는 잘 <laughs> 표현하는데 이거를 실질적으로 한다는 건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더더더 세심하게 관찰을 하시고, 더더더 토양 만들기, 그리고 이거 뭐냐, 온도 관리, 수분 관리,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세심하게 관찰을 해 보세요. 자, 항상 여기서 제가 죄송해요. 제가 더 이상 해줄 게 없어요. EC를 낮추기 위해서 중간 앞, 중간 뒤 이런 식으로 물을 꾸준히 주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부분 여기 이 시점이면 3이 넘어요. 자, 지금 얘들이 안 시든 이유는 중간은 그나마 EC가 낮아져서 그래요. 근데 앞 뒤쪽에 EC가 높기 때문에 물을 주면은 또 시들고 시들고, 뿌리가 뻗었는 상태에서 자꾸 EC 높은 데를 만나니까 이게 자꾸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원인을 잡으세요. 필히 내년에는 퇴비 만들 때, 토양 만들 때 많이 생각을 해 보세요. 자, 도움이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많이 생각하십시오. 이상입니다.